시사정담 삼 인 삼 색, 오늘은 오월 사일입니다. 드디어 디 마이너스 오 일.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이제 그 조사 결과가 공표되지 못하는 깜깜이 선거 속에 있는데, 오늘 드디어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이 간략하게 사전투표 지금 양상을 잠깐 짚어보고 넘어갑시다.
예, 지금 두 시 현재로 칠 점 공육 퍼센트가 나왔는데, 어, 투표자 수-, 그 숫자가 삼백만에 육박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추세로 가면, 어, 오늘 그, 와 내일까지 투표가 되니까, 어, 사전 투표에서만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봤을 때 이 사전 투표로 가지고 전체적으로, 어, 이번 선거에서 투표율을 한 사, 사 내지 오 퍼센트 정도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그 고무적이고 반가운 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난 총선 때 지방선거 때 십일 점 그 초반대였는데 지난 총선 때 십이 점 일구 퍼센트 했는데 지금 이십 퍼센트를 갖다가 상회할 가능성이 크다. 사, 오 퍼센트 전체 투표를 한다면은 지난번에 칠십오 점 팔 퍼센트였는데 아마 팔십 퍼센트 가까이 투표율이 예상된다는 그 이야기였습니다.
네.
자, 먼저 오늘은 현재의 어떤 그 판세가 일 강 이 중 속 보수결집 흐름이 있는 판세이고, SBS 가짜뉴스 파문과 마지막 각 후보와 캠프의 막판 이 행보에 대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거 판세, 여러 여론조사에서 마지막 그 발표들이 나왔었죠.
예, 예. 그러니까 여론조사 공표 금지가 이렇게 이 일 이후에 공표 금지도 깜깜이 선거에 들어갔는데 그전 마지막 조사에서 나타난 것은 지난 우리 삼 인 삼 색에서 짚었던 그 여론조사 수치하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제 흐름 자체는 보면 이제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문재인 후보는 사십 퍼센트 근처에서 여전히 이제 답보 상태이고, 안철수 후보는 하락세, 홍준표 후보는 상승세. 이런 흐름들이 계속 짚이고 있고, 이 흐름이 분석된 결과들을 보면은 이렇게 조선일보라든가 서울 와이티엔 공동조사 이런 데를 보면은 보수층, 티케이와 보수층에서 결집력이 이제 빠르게 형성되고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짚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리서치뷰가 이 일 당일날만 가지고 조사했는 거하고 그 전에 삼십 일과 오월 일일 조사한 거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또 큽니다.
음, 음,
문재인 후보 같은 케이스는 이렇게 리서치뷰 조사에서도 이렇게 삼십 일과 오월 일일 같은 경우는 사십육 퍼센트 근처였는데 오월 이일 당일 조사에서는 사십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어.
그다 그리고 홍준표, 안철수 후보의 순위도 삼, 사월 삼십 일과 오월 일일에서는 이렇게 안철수 후보가 조금 앞서는 걸로 나왔는데 이 일 당일 조사는 홍준표가 역전하는 그런 빠른 결집력을 보수 쪽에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이 이제 약간 며칠 상관이지만 약간 변화된 여론조사 추이, 이렇게 봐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이 사이에 벌어진 일 중에서 하나가 그 바른정당 의원들이 집단 탈당을 들 수가 있는데, 그것이 홍준표 후보한테는 어떤 상승 기세의 발판이 좀 됐다고 보십니까?
예, 예. 예, 처, 뭐 처음에는 그런 그 좀 나름대로 어떤 그런 그 상승세의 그 하나의 어떤 그 요인이 됐다고 봐지는데, 지금은 또 오히려 이제 이, 바, 예, 그 이후에 이제 자유한국당 내부에 그 친박계가 다시 이제 재등장하고, 또 그 친박계 대 그 바른정당 탈당파들의 복당 문제 이런 것들이 복잡해지면서 자유한국당의 모습 자체가 이렇게 별로 그 보수층들에게 시- 그 식상한 모습으로 다, 다시 다가가는 이런 요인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유승민 그 같은 보수 내 유승민 후보에 대한 그 동정 여론 이런 것들이 만만찮게 부상을 하면서 지금은 어떤가 싶습니다. 오히려 그 상승세에 그 크게 보탬이 됐다기보다는 유승민 후보가 오히려 좀 이 기회에 조금 반등을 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게 아닌가. 그 점도 동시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일부 이제 보수, 이제 합리적 보수층 내지는 수도권 보수층에서는 그런 흐름이 잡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이렇게 홍준표 후보가 지금 현재로서 이제 삼십 퍼센트 티케이를 뭐 티케이만 따로 이제 놓고 볼 필요가 있는데, 티케이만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선을 넘어갔었다고 한 것은 그쪽 지역에서 샤이 보수층이 홍준표 쪽으로 급격히 쏠리고 있다라고 봐야지거든. 이게 실제 이제 투표 당일로 가면은 이제 문재인 후보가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를 계속 맴돌고 있는데 홍준표 후보가 오십 퍼센트 선까지 끌고 갈 가능성이 높은 대목입니다. 그쪽은 바닥 민심이 빠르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흐름 자체가 이렇게 수도권 합리적 보수층하고 좀 달리 봐야 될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유승민 후보는 지금 마지막 그 이 선거 운동을 갖다가 수도권, 금방 말한 합리적 보수층에 이 집중한다는 이야기가 있고, 지금 여론조사 보면 이십, 삼십 대에서 상당히 지지율이 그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 반면에 홍준표 후보의 어떤 이 상승세 부분은 특히 보수와 티케이 부분에 좀 도달하지 보인다. 육십 대 이상하고. 그래서 이 부분들이 금방 말씀하셨지만 어떤 면에서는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예측도 하더라고요.
예, 예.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역시 지금 막판으로 갈수록 이 홍준표 후보는 자기 타켓을 정확히 설정하고 그 타켓에 집중을 해가는 그런 모습이고, 또 이제 유승민 후보는 그 마지막 그 티비 토론에서 그 막판에 호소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나름대로 그 이 절절하게 호소력 있게 다가가면서 그게 좀 반등의 어떤 그런 그게 모멘텀이 됐지 않나 이렇게 봐지는데, 상대적으로 보면 안철수 후보 경우가 예, 선거 운동에 있어서도 그렇고 지금 그 방향을 잡아 나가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대단히 좀 그 미숙하고 모자란다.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 세게 치고 올라가야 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못 보여주는 한계를 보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봐집니다.
그 육 차 티비 토론에서 그 이야기를 했죠. 그 뭐야, 이 홍준표 후보가 어떤 문재인 후보, 안철수 후보를 일중대 이중대 하니까 본인이 거꾸로 예를 들면은 그 문재인 후보와 홍, 이 홍 후보가 일, 이중대다. 둘이 그 이 기득권 이 세력과 정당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본인이 어떤 이 그런 점에서 새로운 정치로서 새로운 어떤 정, 그걸 해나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실상 그 부분이 좀 이렇게 때늦은 거 아니냐. 이게 이 처음부터 어쨌든 자기의 그 가치의 깃발을 높이 들고 자기의 그 정체성 속에서 어떤 결집을 시키면서 확장을 해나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그 뒤에는 실제로 어떻게 만회해 나갈지, 어느 층을 주-, 중심으로 나갈지, 지금 중도층도 밀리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예.
예, 예.
예. 그래서 안철수 캠프가 남은 닷새간에 상당히 좀 복잡할 것 같아요.
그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안철수 후보는 티케이와 호남, 특히 이제 호남도 이제 유심히 봐야 될 대목인데, 호남은 이제 오십 퍼센트 선이 이렇게 문 후보 쪽으로 와 있는데, 지금 이 부분들이 이러한 흐름, 보수 결집을 가면 호남도 자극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남에서도 문 후보에게 크게 뒤지는 그런 흐름이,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는 현상입니다.
음, 예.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막판으로 가서 기존에 어떤 작용됐던 어떤 이념과 지역 대결 부분들이 홍준표 후보가 기세를 올리면서 상당히 좀 그런 측면이 강화됐는데, 거꾸로 그것은 호남, 호남에서 문재인 후보에 대한 어떤 좀 이렇게 압도적인 지지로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예.
예, 결국은 이제 우리가 여러 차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선거에서 이 중도 자체를 목표로 해갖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하냐. 나름대로 어떤 자기 가치를 분명히 해야지만 그걸 가지고 어떤 결집력과 또 어떤 그 확장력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런 점에서는 안철수 후보가 어, 중반전을 넘어가면서 선거 이제 그 초기에 어떤 그 양강구도가 왔을 때 그때 방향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보수 쪽을 조금 더 끌어안으면 예, 문, 문 후보하고 그 실질적으로 이렇게 경합하는 구도로 갈 수 있지 않겠나 기대를 하고 그렇게 갔던 것이 거의 패착이 아닌가 이렇게 봐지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안철수 후보는 국민 속으로 속에서 백이십 시간 유수 없이 직접 국민들하고 어떤 대면 접촉 속에서 그 이 지지를 갖다가 넓혀 나가겠다. 지금 이렇게 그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이 제기됐습니다. 에스비에스가 가짜뉴스를 <laughs> 보도했다 하는 파문이 있는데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에스비에스가 이제 세월호 지향, 세월호를 인양하는 과정에 해수부의 태도 부분이 이렇게 문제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박근혜 정부의 눈치를 보고 지연을 하다가 최근에는 이렇게 또 문재인 후보와 거래를 해서 세월호 인양에 빨리 착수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맥락도 조금 묘하게 이제 꼬아서 이렇게 문재인 후보를 비방하는 쪽의 어떤 보도가 됐습니다. 뭐 에스비에스는 여기에 이제 이것을 나중에 이제 긴급하게 기사도 삭제하고 잘못된 보도다 이렇게 스스로 인정하고 이제 수습에 나섰지만은 이미 이것이 에스엔에스라든가 국민의당 자유한국당에서 공, 정치적 공격 소재로 활용하면서 이제 굉장히 이렇게 에스엔에스, 굉장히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공중파에서 이런 보도를 했다는 게 좀 이해가 좀 그 잘 안 됩니다.
예, 그 특히 그 초기에 그 데스킹 과정에서 처음에 만들어졌던 그 화면이 있어요. 그 화면에 보면 큰 타이틀이 박근혜 정부에서 고의로 그 지연시켰고 그 부분이 이제 그 문재인 그 후보하고 이 거래를 통해 갖고 그 조기 인양하는 한다는 의혹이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두 번째 그 새롭게 이제 그 수정된 거에서는 앞부분을 다 드러내 버렸어요.
어.
드러내 버리고 이 그 세월호 인양을 서두른 것이 문 후보하고의 어떤 그런 해수부와 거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걸 바꿔 갖고 올렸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데스킹 과정이라는 거는 기사의 신빙성 내지는 출처 뭐 여러 가지를 따져 가지고 이게 그 보도했을 때 어떤 파장이 있을까 이런 걸 봐가지고 이 신중을 기해야 되는데 오히려 더 왜곡하는 쪽으로 데스킹을 했기 때문에 그 민주당에서 문제를 삼는 거는 그게 누구의 작용으로 그런 식의 그 왜곡이 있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 추궁을 해 들어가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는 이 에스비에스에서 그, 그 보도본부장이 저기에 그냥 그 자기 그, 그 페이스북인가요? 거기에 사과문을 올렸다가 파장이 더 커지고 안 되니까 이제 뉴스 시간에 한 오 분절을 할애를 해가지고 아주 그건 상당히 그 심각한 그 보도입니다.
예, 예.
그 오 분을 그 뉴스 초기에 오 분을 할애를 해갖고 특정 사안에 대해서 사과하고 삭제하고 했다는 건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그 파장이 그 수습이 안 되고 또 국민의당하고 자유한국당에서 계속 이제 거꾸로 언론 탄압이다 뭐 내지는 그 저거다 통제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 더 확대되고 그러면서 오늘 이제 해수부까지 나서 가지고 다시 해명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 이게 과연 보도본부장이 어떤 그 외압 없이 본인이 모든 것을 결정했다. 이렇게 그 데스킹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나중에 기자 삭제도 그렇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마 우리 일반 국민들이 그걸 그대로 받아들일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 이게 이분들이야말로 그 뭐야 이 전문가인 어떤 저널리스트들인데 그런 점을 갖다가 이렇게 이번 대선 막판에 <clears throat> 그 여파 파장이 굉장히 클 거라는 것은 누구나 짐작하는데 이런 걸 내보냈다는 거에 상당히 좀 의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사전투표 이틀 남겨놓고 한 보도고, 여기에 따라 대선에 미칠 영향이 너무나 지대하다.
네.
지금 현도 이거에 대해서 이제 판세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무엇보다도 이렇게 반, 반문 진영의 유권자로서는 문재인은 안 되라고 하는 이미지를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들은 문 대표로서는, 아, 문 후보로서는 매직넘버 이제 오 퍼센트라 그래가지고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 무진장 애를 썼는데 이게 큰 장애물이 돼버린 거거든요.
예.
이게 이 부분들은 이제 간과할 수 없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홍 후보라든가 아니면 다른 후보 쪽에서는 문, 문 후보의 어떤 확장성 자체를 가둬놓는 것에서 수혜를 입는 그런 어떤 정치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사안 자체는 대선이 끝난 후에라도 뭐 상당한 부분들에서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 사안입니다.
예. 뭐 영남과 보수층에서 홍준표 후보의 결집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것이고 문재인 후보의 어떤 이 매직넘버 사십오 퍼센트죠. 이 부분에 장애물 역할을 할 가능성도 일정 정도 있을 건데 이것이 어떤 판세 자체를 흔들 가능성도 있습니까?
예, 그까지는 안 가리라고 봅니다. 그까지는 안 가리라고 보고 이미 이제 그, 이 지지층들이 상당히 그 굳어져 있고, 다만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문재인이 안, 안 된다고 보는 쪽에서는 그 명분을 더 강화시켜주는 측면이 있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매직 넘버라는 표현을 전번에서도 그렇고 반복적으로 썼는데 이걸 좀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야구에서 보면 매직 넘버라는 것이 앞으로 이제 그 몇 프로만, 아, 몇 승만 더 따면 그 이 등, 삼 등이 어떻게 되든 간에 무조건 그 우승을 한다 이런 건데, 여기서 우리가 매직 넘버 오 퍼센트라는 거는 문재인 후보가 사십 퍼센트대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사십오 퍼센트로 가면 이 등, 삼 등이 아무리 결집이 된다 하더라도 문 후보가 당선이 된다는 걸, 그걸 해서 매직넘버 오 퍼센트라는 용어를 사용을 한다는 걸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에서는 이 부분이 오히려 어떤, 어떤 면에서는 이런 게 이 문 후보 지지층 내지는 전체 어떤 진보층으로 보면 아, 이런 짓까지 하는구나 해가지고 오히려 또 그 진보 쪽은 결집시키는 그럼으로 해갖고 오히려 심상정 후보 표가 조금 빠질 수 있는 그런 요인은 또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그게 될란지는, 어, 작용이 될란지는 조금 더 그 지켜볼 여지가 있다, 그렇게 봐집니다.
예, 선관위도 허위사실 유포 등으로 조사에 착수했다고 그럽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 어쨌든 간에 오 일을 남겨둔 마지막 그 캠프들의 막판 행보. 문재인 캠프는 심상정 후보를 상당히 지금 견제에 들어간 것 같아요.
사실상 이렇게 요번 대선에서 이렇게 문재인 후보의 득표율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굉장히 이게 향후 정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거든요.
예.
오십, 이제 민주당 요 이제 바람처럼 오십 퍼센트가 넘는 당선이라면은 향후에 이제 적폐청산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정치적 행보에 있어 보다 이제 자연스러울 수가 있는데, 이게 갇힌 상태 내지는 이렇게 사십 퍼센트도 못 넘고 삼십 퍼센트 지지라면은 이게 약체 대통령으로 낙인이 찍힙니다.
음.
초장부터.
예.
굉장히 이렇게 민주당으로서는 이 부분들을 굉장히 이렇게 극복해야 될 과제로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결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심상정 후보 쪽으로 가는 지지표를 일정 차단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상호 후보가, 우상호 원내대표가 이렇게 뭐 이번에는 이제 문재인 찍어달라, 다음에 심상정 후보 찍, 뭐 찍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든가, 또는 이석현 공동선대위원장이 문 심은 데서 문 난다, 심심하면 문이 안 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이렇게 지지층을 또 다시 결집시키려고 하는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대 진보정당 후보의 아마 최다 득표율이 사 퍼센트가 안 될 겁니다. 삼 점 몇 프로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번에 지금 어떤 조사에서는 뭐 두 자릿수도 이렇게 마크된 적이 있잖아요.
예. 예.
심상정 후보가. 그래서 그 부분들이 어쨌든 문재인 후보의 어떤 매직넘버 부분 돌파해 가지고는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뭐 이런 판단이 모양이죠.
뭐 그런 판단이 그 문재인 캠프에서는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우상호 원내대표나 또 그 문캠프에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그 그런 식의 직접적인 표현을 하고 밖으로 이제 그, 그 진보 정당으로 가는 표에, 표에 대해서 이번에는 그 전략적으로 다시 그 문재인 후보를 도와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하고 좀 그 마탱답지 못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촛불 민심을 이야기하고 나중에 이제 어차피 이 촛불 공동정부 내지는 그, 그 대-, 대선에서 승리하고 난다 하더라도 가장 먼저 손을 내밀고 힘을 합쳐야 될 부분이 그 정의당이고 또 국민의당이고 그럴 텐데, 정의당에게조차 이런 식의 태도를 보이는 것은 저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 이 그렇다면 만약에 진짜로 그 이 다음번에 그 심상정 후보를 찍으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그, 그 전에 이정희 후보가 그 양보를 하고 사퇴를 했고 이번에 다시 그 문재인 후보가 그걸 하는데 다시 또 다음에 심상정 후보라는 이야기가 어떻게 성립이 되겠는가. 그 민주당에서 전혀 책임질 수 없는 이야기를 지금 무책임하게 하고 있다. 그렇게밖에 봐지지 않습니다.
사실 이제 정당끼리 이렇게 이런 선거전은 전쟁인데 정상적으로 얘기를 이제 한다면은 이번에도 문재인, 다음에도 문재인 이렇게 가는 것이 정정당당한 이제 워딩이거든요.
아니 그, 그 저게 아니니까 이게 그 아직까지 그 아직까지 헌법이 오 년 단임이니까 다음번에도 문재인 아니고 다음번에도 민주당이죠.
예. 그리고 그렇죠. 예.
민주당이에요.
그럼 뭐냐면 이렇게 민주당은 정의당과 어떤 차별적 가치가 있는가.
예.
그래서 지지층을 견인하기 위해서 정면 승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치적 레토릭을 수사, 구사한다는 자체가 너무 이렇게 좀 빈약하다. 뭐 이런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가 대탕평 정부 통합 정부론을 이야기하면서 대선 이후에는 곧바로 어떤 그 연정과 협치의 어떤 가장 주요한 대상한테 서로 간에 이 감정 싸움도 이렇게 이 좀 자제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금방 말씀들 하신 대로 어떤 촛불 민심을 갖다가 실행해 나가기 위해서 좀 더 힘을 몰아달라 라는 부분으로 그 포지티브하게 좀 가야 되지 않나 봅니다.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이 어쨌든 간에 지금 이념과 지역 중심으로 선거를 하다 보니까 색깔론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상대 후보를 규정한다든지, 어째 말하면 보수층의 울분을 좀 대변해 준다든지 뭐 이런 전략으로 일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중에서도 정말 해서는 안 되는 게 지금 투표용지 일 번, 삼 번 거기에다가 인공기를 걸고, 그러고 이제 그 가운데 자기 그거에는 태극기를 걸고 이래가지고, 예, 예, 도당에서 그런데 그게 지금 에스엔에스에 광범위하게 지금 퍼지고 있거든요.
음, 이 경남도당에서 그런 거죠. 아,
퍼지고 있고, 그걸 뭐 사실은 그 출처는 거기라 하더라도 지금 뭐 선거 전략으로 그걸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런 짓을 해도 되는지, 이건 정말 이때까지 역대 선거에서 보기 드문 그 노골적인 색깔론이고 노골적인 어떤 그런 그 저 이 편가르기 아닌가, 이런 점에서는 홍준표 후보의 이때까지 티비 토론에서 보인 자세나 또 지금 막판에 또 선거운동하는 이런 부분들은 이 보수층의 민낯 내지는 보수층의 지금 그 너무나 그 이 내용 없음 이런 것들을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제 홍 후보가 이제 말하는 워딩들 자체를 만약에 문재인 후보나 안철수 후보나 유승민 후보가 그런 막말을 했다 그러면 다 뒤집어지는 상황입니다. 근데 홍준표 후보는 모두가 관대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정치에서 굉장히 이렇게 보수 유권자에 영합하는 그 약자에 대한 공격성을 이렇게 표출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관용이, 관용을 베풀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는 이번 대선에서도 그 모습을 역력하게 보여줘서 실망스러운 그런 모습입니다.
예. 그 좀 전에 우리가 이야기한 그 안철수 후보, 참 양강 구도에서 지금 일강 이중 구도가 됐는데 이게서 이 마지막 승부수를 어떻게 던질 것이냐. 그런데 심상정 유승민 찍어달라. 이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러니까 그 문재인은 그 그야말로 기득권 후보고 패권 후보이기 때문에 이 진보 중에서 자기 찍기 싫은 사람은 차라리 심상정을 찍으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보수 중에서 홍준표는 정말로 이거는 그 절대 후보가 돼서도 안 되는 사람인데 나왔고, 더군다나 대통령이 돼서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보수의 그 가치를 살려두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유승민을 찍어라. 지금 그러고 있는데, 이건 정말 제가 보기에는 선, 그 선거를 포기하거나 승리를 포기한 자세가 아닌가. 도대체가 그 대선에 나선 후보가 그 심상정 후보나 유승민 후보를 찍어라 이렇게 그 자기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갖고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 넌센스고, 이 모든 그, 그 사람들에게 자기를 찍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맞죠. 맞, 맞고 그 그렇게 자신 있는 모습으로 가야 될 건데, 차라리 그, 그 문재인 찍으려면 차라리 심상정 찍어라, 홍준표 찍으려면 차라리 내 찍기 싫으면 그 유승민 찍어라, 이런 걸 보이는 것 자체가 저는 참 납득할 수 없는 그 우리 선거에서 그 독특한 그 후보를 한 사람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니, 이게, 이게 누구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렸다.
안철수 자기 페이스북에
본인 페이스북에.
본인 페이스북에 이제
예, 예.
어,
문재인을 꺾을 후보는 자기밖에 없다라는 전제를 하고 깔고, 그런데도 이제 본인을 지지하지 않을, 않을 경우 진보의 이제 진보의 가치를 이제 세우기 위해서는 심상정 후보고, 보수의 희망을 찾기 위해서는 유승민을 찍어라.
어, 어.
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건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맥락을 보면은 홍준표 후보나 문재인 후보 찍지 마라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걸로 보이는데, 아무리 선의로 해석해도 과연 이렇게 승부의 의지를 가졌느냐, 이런 부분에서 좀 회의를 들게 만드는 부분이죠.
뭐 조금 하나 그 평가해 줄 부분은 이 자기가 이제 대통령이 되면 유승민, 그 다음에 심상정 이런 사람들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개혁 공동정부를 하겠다, 뭐 이런 그 뉘앙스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 과연 그렇게 그 삼자가 손을 잡아가지고 그 이 민주당과 어떤 그 자유한국당을 배제하고 안정적으로 개혁을 하고 공동정부를 이끌 수 있겠는가? 그것도 참 답이 안 나오는 이야기다. 그런 점에서 국민들한테 뭔가 그 제대로 된 희망적인 메시지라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그러고 나니까 생각나는 게 안철수 후보가 마지막에 개헌 공동정부를 던졌잖아요.
예.
김종인 전 대표가 위원장인데 그건 아무 소식이 그 다음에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런 이야기를 자기가 다시 트위터에다가 직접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심상정 찍고 유승민 찍어갖고 그 삼자가 힘을 합쳐가 자기가 대통령이 될 테니까 그, 그 양자하고 힘을 합쳐가
음.
예, 오늘 이제 페이스북에 밝히는 개혁 공동정부는 이제 바른정당과 정의당 그리고 이렇게 박원순 다음에 이재명 시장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민주당 내 바, 비문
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김부겸 등등.
음.
이렇게 해서 개혁 공동정부를 구상 이제 구성하겠다 이렇게 이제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김종인 전 대표가 말한 거하고는 완전 뉘앙스가 다른 부분들입니다.
네. 김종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좀 보수 세력의 그 방침이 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마지막 개헌 공동정부의 그 승부수도 이렇게 제대로 좀 이렇게 타오르지 못하고 있는 이 느낌입니다.
예.
어쨌든 안철수 후보는 어쨌든 그 백이십 일 국민 속으로 어떤 이 질주하겠다 하는 캠페인 속에서 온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마 우리가 마지막 삼 인 삼 색은 투표일 전날 오월 팔일 날 그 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삼 인 삼 색 여기까지 하겠습니다.